거통편 판매와 관련하여 법률 상담을 원하신다면 식품위생법, 약사법 및 의료기기법 등 다양한 특별법에 정통한 보건의료 전문 변호사에게 자문을 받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거통편은 인체에 적용되는 효능 효과를 주장할 경우 의약품 오인 우려가 있으므로 표시광고법 위반 소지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자상거래법상 통신판매업자로서의 책임, 제품 회수나 소비자 분쟁에 대한 민사상 손해배상 리스크, 불공정 거래 행위로 이어질 수 있는 표시 기재 여부까지 아우르는 법률적 통찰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단순한 식품 관련 자문을 넘어서 관련 복합 법령의 해석과 적용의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와의 심층적인 법률 상담을 권유드립니다. 특히 식품과 약품의 경계에 위치한 제품 특성상 위해성 평가 및 사전적 리스크 컨설팅이 가능한 전문가와의 협업이 중요하며, 이는 향후 행정처분이나 형사책임으로부터 귀하를 방어하는 중요한 예방적 조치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거통편의 판매를 준비 중이시라면 관련 법제의 다층적 해석이 가능한 융합형 법률 전문가에게 조력을 구하시기 바랍니다.